사실 모든 진단, 모든 판단은 상담을 받아보고 진단을 받아본 다음에, 그리고 나서 견적을 받아본 다음에 두피 문신을 할지 말지 결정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꼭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뭐 상담 필요하신 분은 제가 무료로 상담은 진행해 드리고 있고, 시술 무료 상담 받고 안 받으셔도 돼요. 근데 노쇼를 좀 하지 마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두피 문신은 테드형입니다.
이제 오늘은 두피문신 가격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두피문신 가격은 좀 어떻게 형성이 돼 있나요?
가격 같은 부분은 개개인마다 탈모의 유형, 뭐 정수리 탈모인지 전두부 탈모인지, 그리고 헤어라인 탈모인지 뭐 후두부 탈모인지 이렇게 다양한 탈모 유형이 있는데, 그 탈모 유형을 먼저 보고, 두 번째로는 그 탈모 유형에 따른 전체 두피의 면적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개개인마다 피부의 상태 그리고 두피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정확한 견적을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마다 뭐 가격이 조금 다른 이유는 부위별로 책정이 조금 다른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피부 상태에 따라서 뭐 니들의 선택, 그리고 색소의 배합 등 다양한 부분에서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개개인마다 다 가격이 다르게 책정이 된다 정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시술자의 테크닉과 경력, 그리고 임상에 따라서 개개인마다 정하는 값이 다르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은 업체마다 다르다, 그리고 개개인마다 다르다가 맞겠죠?
보통 어느 정도의 금액대가 좀 적정한가요?
이거를 알려면 두상, 두부의 명칭에 대해서 조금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앞쪽에 이렇게 보이는 라인은 이제 헤어라인이라고 하죠. 보통 헤어라인은 한 3cm 정도까지 헤어라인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헤어라인을 칭하는 부분도 뭐 업체마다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저희는 일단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단 사람 머리를 이렇게 절반으로 이렇게 쪼갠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이 쪼갠 부분에서 앞쪽 헤어라인까지 부분을 보통 전두부라고 하고요. 쪼갠 부분에서 이렇게 손바닥을 이렇게 올려 보시면 이 보통 웬만하면 이 손바닥까지의 이제 범위가 정수리 부분, 그리고 이 손바닥을 넘어선 부위가 이제 후두부 구간이라고 하고요. 이 사이드 보이시는 이쪽 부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를 묶었을 때, 남성 부분은 이제 구렛나루 이 부분을 사이드 측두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명칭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 명칭에 따라서 각 부위별로 가격을 책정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헤어라인 부분 같은 경우는 SMP 두피 문신의 경우에 보통 100에서 200 정도 선상으로 들어오는 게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드 측두부 같은 경우도 보통 100에서 200 정도 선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는 이제 후두부를 하는 이유가 넥 라인이 없었을 때 하는데 보통은 한 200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 근데 후두부가 만약에 흉터 자국이 있다, 모발이식에 대한 흉터, 절개나 비절개 형태로 나눠져 있는데 보통은 모낭당 체크를 하는데 한 2000 모낭 정도 수술을 했다. 절개 형태, 비절개 형태. 그러면 보통 한 200 정도? 그리고 한 3000 모낭 정도를 했다 하면은 한 250에서 300만 원 정도가 적당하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전두부 정수리 부분인데요. 보통 전두부 정수리 부분을 포함하는 게 남성의 전체 밀도 보강, 여성의 전체 밀도 보강으로 이제 칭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사실 업체마다 가격이 굉장히 상이하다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조금 경력이 낮은, 임상이 조금 떨어지는 경우는 보통은 한 100에서 200 정도 선상으로 이제 전두부 정수리가 들어오게 되고, 이제 개개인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업체 평균 같은 경우는 보통 한 300만 원 정도 떼고, 그것보다 이제 상위 프리미엄 단계라고 하죠. 좀 마스터 레벨이면은 보통 한 400 이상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업체의 레벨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종목당으로도 시술을 받긴 한데 전두부 정수리, 그러니까 이 전체 밀도 보강에 대한 시술을 웬만하면 따로따로 받진 않아요. 왜냐면 색감에 대한 전체 밸런스, 머리카락에 대한 전체 밸런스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사실 한 구간만 하게 되면은 사실 웬만하면 여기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구간인데 무조건 밸런스적인 부분이라든지 색의 명암적인 부분에서 한 구간만 하게 되면 조금 티가 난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래서 보통 뭐 전두부 쪽까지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이쪽에서부터 갑자기 확 밝아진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머리 스타일링을 했을 때 구간의 색감이 안 맞아 떨어지는, 명암이 안 맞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서 사실 전두부 정수리 구간은 웬만하면은 같이 끌고 갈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드리기도 하고, 사실 저희한테 찾아오시는 손님의 거의 한 95% 이상이 전체로 진행을 하시지만 한 구간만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뭐 가격적인 부분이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은. 아니면은 내가 진짜로 원하는 부분이 그 구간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분들도 거의 100%가 나중에 전체로 진행을 합니다. 근데 나중에 전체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회차 작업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래서 회차 작업이라는 게 범위가 사실 이쪽이라고 치고 저희가 뭐 피자 조각처럼 1회차, 2회차, 3회차, 4회차 이렇게 작업을 하진 않거든요. 전체 작업을 하고 그 위에 레이어를 쌓고 그 다음에 입체감을 주고 밸런스를 잡고 명암을 잡고 경계선을 풀어주는 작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를 들면 정수리 구간, 뭐 전두부 구간 따로따로 진행을 한다고 했을 때 총 회차가 예를 들면 각 단일 회차로 5회차라고 쳤을 때 마무리가 되고 난 다음에 정수리를 따로 진행을 한다고 하면 다시 또 5회차가 들어가요. 그러면 손님이 방문하는 횟수, 그 다음에 손님이 작업을 받는 횟수, 시간, 이게 전부 다 2배씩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일로 하면은 사실 가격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같이 묶어서 작업을 하면은 조금 대폭적으로 할인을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원장님께서 보셨을 때 이 금액 정도는 너무하다 아니면 이런 곳은 가지 말아야 된다는 좀 금액대가 있을까요?
솔직히 가격을 올려서 받는 거는 개인의 프라이드도 있고 그만큼 좀 자신 있고 그만한 뭐 확실한 결과값을 내줄 수 있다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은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닌 것 같지만, 전체 밀도가 100, 150 하는 곳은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 시술의 퀄리티 자체를 조금 낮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심지어 실제로도 100, 150을 받으시는 원장님들의 경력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지만 사실 가격이 낮으면 낮을수록 부작용의 확률이 막 10%, 20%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거의 막 50%, 80% 이렇게 올라가는 기준인 것 같아요, 보통은. 그래서 접근했을 때 오히려 가격만 보고 접근을 하면은 사실 안 좋게 될 확률이 뭐 5%, 10%라도 더 늘어난다 라고 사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두 번째로는 처음부터 가격만 물어봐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은 있어요. 꽤 많거든요. 근데 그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가진 환경, 상황에 맞춰서 시술을 받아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근데 사실 이 시술은 뭔가 흥정을 한다는 개념보다 가치 판단에 의한 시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 저는 이 탈모가 뭐 질병, 전 질병이라고 생각하고 질병. 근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질병을 해결함에 있어서 내가 만약에 이게 암이라면, 뭐 불치병이라고 생각하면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흥정을 하진 않겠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죠. 아, 제가 돈이 너무 없는데 치료 받고 싶어, 이렇게 할 수는 있잖아요, 사실. 근데 이게 애매한 경계인 게 죽을 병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내가 만약에 대머리여서 죽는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근데 죽을 정도의 고통을 가지고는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을 해봐서 제가 손님한테 말씀드려요. 가격을 물어보면 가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말씀은 드리지만 또 한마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제가 머리를 보지도 않고 가격을 말씀드리는 거는 사실 조금 애매한 부분이기도 하고, 사실 모든 진단, 모든 판단은 상담을 받아보고 진단을 받아본 다음에, 그리고 나서 견적을 받아본 다음에 두피 문신을 할지 말지 결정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꼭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단순 처음부터 가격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접근해도 되는데 그냥 제 개인적인 사항, 저희가 상담비를 따로 받진 않아요. 왜냐면 일단은 진단하고 체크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셔서 상담 받는데 비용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냥 일단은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견적이랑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그 이후에 시술에 대한 결정을 하셔도 사실 늦진 않거든요. 그리고 비싼 돈을 내고 하는 거면 여러 군데 다녀보고 상담 받아보고 두피 문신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 있어야 또 자기가 받는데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상담도 많이 다녀보시고 두피 문신에 대한 지식도 많이 본인이 갖게 된다면 그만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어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 가격만 보고 결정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뭐 상담 필요하신 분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무료로 상담은 진행해 드리고 있고, 시술 무료 상담 받고 안 받으셔도 돼요. 근데 노쇼를 좀 하지 마세요. <laughs> 예를 들면 왜냐면 저희가 상담 시간을 개인적으로 2시간씩을 빼드려요. 그래서 상담 시간을 좀 많이 빼드리는 편이죠. 보통 최소 1시간에 2시간을 빼드리는데 그렇게 되면 다른 분들이 상담 받고 싶으셔도 사실 못 받거든요. 저희가 지금까지 예약금 제도를 운영하지 않고 있다가 이 2시간 동안의 시간을 빼놓는 예약금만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를 받고 있는데 상담을 받으시면 저희가 바로 환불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왜 받냐면 그냥 서로의 약속적인 부분에 있어서 사실 사람 심리라는 게 걸어놓으면 방문을 하게 되잖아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2시간 동안 준비를 해서 상담을 하고 체크를 해드리니까 손님분들도 내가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는 부분을 좀 정확하고 제대로 진단 받고 싶으시면 이제 노쇼. 네. 왜냐면 저희도 이제 문의도 이제 많이 해주시고 이제 체크 받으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실제 시술 받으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다른 분들한테도 조금 기회를 주면 좋고, 그리고 2시간 저 쉬는 날도 없는데 2시간이면 커피도 먹을 수 있지, 축구도 차고 오겠다, 운동도 예를 들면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좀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2시간 동안 상담하는 곳이 있나요?
근데 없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다른 원장님한테 물어봐도. 근데 저는 전체에 대해서 사실 다 정리해 드리기도 하고, 두피 문신은 사실 뒤에 문신이라는 게 붙어 있어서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내가 필요는 한데 이게 너무 불확실성, 불신을 사실 가득 안고 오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사례별로 저희가 또 설명도 드리고 사진도 보여드리고 영상도 보여드리고 같은 케이스별로 또 영상 사진도 보여드리고 이거 관련해서 주의해야 될 사항들, 어떨 경우에 부작용이 나온다, 어떻게 시술해야 좋다, 막 이런 것들, 어쨌든 이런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엄청 디테일하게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결정하라고 해요. 2시간 상담 받았다고 아, 나 이거 시술해야 되나 또 이렇지도 않거든요. 왜냐면 돈 내는 거는 이제 선생님들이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 정도로 저희는 열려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접근해 주시면 편하게 와서 편하게 상담 받고 진단 받고, 두피 문신에 대해서 저는 조금 더 사람들이 긍정적인 생각을 갖기를 바라는 마음이긴 하거든요. 제가 또 SMP 또 한국에서 협회장도 하고 있고, 저의 역할은 어쨌든 앞으로 두피 문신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조금 더 좋은 대우를 받고, 사실 좋은 일이거든요. 탈모를 치료한다라는 건 좀 획기적인 일이기도 하고 좋은 치료 방법이에요. 이거는 의사분들도 분명히 동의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조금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좀 열려있는 상태에서 상담을 받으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답변해 드릴 거고, 지금까지 두피문신은 테드형이었습니다.